안녕하세요. 오늘은 37주 3일이고 오늘의 몸무게는 62.2kg입니다. <laughs> 곧 13kg 찍을지도 모르겠어요. 오늘은 남편이 휴가를 냈고 같이 출산 전 마지막 검진을 가려고 합니다. 오늘의 언박싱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샤워기 필터인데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이게 워터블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어진 건데 저희 집은 다 이거를 써요. 이거 왜 샀냐면 제가 가는 조리원이 조금 시설이 낡은 곳이어서 혹시나 하고 요거를 샀어요. 왜냐면은 거기 갔다 와서도 이거를 저희 엄마 집에 설치해서 쓰면 될 것 같아서 그냥 겸사겸사 하나 샀거든요. 샤워기 필터 엄청 많은데 제가 요 회사만 쓰는 이유는 요 물이 지나가는 길 이 플라스틱 있잖아요. 이 회사는 이 플라스틱이 아니고 무슨 곡물 원료로 만들어가지고 환경호르몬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회사가 여기밖에 없다고 알고 있어서 요거를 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요거는 수유일지예요. 이렇게 보면은 요런 거 쓰는 게 있고요. 여기 접종 스케줄표도 있어요. 키랑 몸무게 기록하는 게 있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보면은 수유일지, 모유를 언제 줬는지, 분유를 언제 줬는지, 유축을 얼마나 했는지, 소변, 대변, 수면 얼마나 했는지 쓸 수 있는 기록지거든요. 이렇게 쭉 있는데 보통 요즘은 어플을 많이 사용하시지만 저는 산후 도우미님이 오실 예정이어서 같이 체크해서 보려고 요거를 샀고, 수유일지 공책도 되게 많은데 요거를 산 이유가 보통은 이게 다 1시부터 시작하는데 얘가 이게 00시, 12시부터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좀 보기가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요런 책갈피도 같이 보내주셨네요. 그냥 쿠팡에서 샀습니다. 저는 그리고 지금 기분으로는 산후조리원에서 짱이를 최대한 많이 데리고 있을 예정이어가지고 모르겠어요. 막상 가면은 바쁘고 힘들어서 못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 생각으로는 조금 최대한 많이 데리고 있을 예정이어서 산후조리원에서도 선생님들이랑 공유를 하기 위해서 이거를 가져갈 계획이에요.
Mom's Mother's Diary feeding logbook. 요거랑 요것도 출산 준비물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제 10일이 깨졌고 D-9일이에요. 두근두근. <laughs> 다음 주에 만나자, 짱이야. <laughs> 요거 릴리브에서 추출된 물을 먹어봤더니 쇠 냄새가 많이 나서 이것 좀 계속 끓이고 말리고 끓이고 말리고 그런 작업을 해주고 있고, 그거를 반복하고 나니까 물맛이 조금씩 조금씩 깨끗해지고 있어요. 이거 쓰시는 분들 한 번씩 물을 꼭 한번 먹어보세요. 끓인 물을 계속 내뱉고 내뱉고 했는데도 맛이 완벽하게 좋아지지 않아가지고 릴리브 고객센터에 물어봤더니 베이킹 소다로도 한번 해보고 뭐 다른 방법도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그 내용은 여기다 공유를 해드릴게요. 간식으로 통밀빵이랑 땅콩잼, 초코잼도 먹을게요. 오늘은 간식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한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제가 이제 37주 5일이거든요, 오늘이. 이제 이틀 뒤면 38주고, 약간 한 2주 남았을 때는 뭔가 막 되게 기분이 이상하고 막 설레고 이랬는데 지금 약간 오히려 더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약간 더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다고? 약간 이렇게 하면서 좀 잘 안 믿기는 기분이에요. 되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기분인데, 그래도 막 뭐 무섭고 불안하고 그렇다기보다는 기대가 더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짱이를 만날 생각에 되게 설레이고 신나고 그런 마음이 크고, 이제는 진짜 준비도 거의 다 됐고, 그래서 요즘에 맘똑 TV를 엄청 돌려보고 있는데 왜 이렇게 어려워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기저귀 갈기, 목욕시키기, 우유 먹이기, 이 세 개만 <laughs> 정확하게 알고 가고 싶은데 그것도 볼 때는 알겠는데 그거 딱 끝나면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가기 전까지 최대한 최대한 여러 번 반복해서 보려고요. 그리고 아직 남겨진 책들도 조금 읽어야 되고, 그리고 원래 제왕절개 수술에 관해서는 별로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다음 주에 수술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점점 약간 그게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laughs> 얼마나 아플까 이러면서 얼마나 인고의 시간을 거쳐야지 회복이 될까 이러면서. 그리고 이제 손목이랑 발바닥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이게 아마 이제 호르몬 때문이겠죠? 약간 그동안의 임산부 생활이 계속, 계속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임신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임신 기간. 그게 계속 생각이 나요. 그때의 이제 처음에 임신 확인하고 너무 행복했고 이제 짱이를 잘 지키기 위해서 막 그런 시간들.
왜 때문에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짱이가 너무 잘 저한테 있어줘서 되게 행복하고 즐거운 임신기간이었는데 갑자기 임신기간을 돌아보니까 약간 눈물이 나요. 엄마도 너무 고생이 많았고 어쨌든 엄청 행복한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약간 그런 마음 졸이던 날들? 마음 졸이던 그런 날들 생각하니까 약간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약간 호르몬일까요? <laughs> 무튼 이제 8일 남았으니까 그 8일 진짜 여태까지 그랬던 것처럼 잘 버티고 짱이 건강하게 만났으면 좋겠어요. 만날 거라고 믿습니다. 건강하게. 진짜 어이없네. 기분 좋게 지금 <laughs> 통밀빵 구워가지고 그냥 37주 소감 얘기하다 갑자기 왜 눈물이 났지? 아무튼간 그런 저의 근황입니다. 그러면 일단 요거 맛있게 먹겠습니다.
삼겹살에 냉면을 시켜놓고 순대를 이렇게 많이 사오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제일 작은 거라니까?
저거 또 남으면은 또 그 다음날 또 질린다고 안 먹을 거잖아.
오늘 다 먹어 이제.
오늘 <laughs> 다 먹는다고?
어. 오, 알겠습니다.
어휴, 진짜 손이 참 커 정말.
I can open your eyes, take you wonder by wonder, over the
안녕하세요. 오늘은 짱이 만나기 전 D-7일입니다. 이제 진짜 일주일 남았어요. 짱이야!
좀만 기다려. 오늘 제가 언박싱 할 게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아기 비데고 하나는 가습기거든요. 요거는 거실용으로 샀어요. 안방에는 포프베베 아기 비데가 있는데 거실 세면대는 포프베베가 설치가 안 되는 세면대라서 요거 치코 반비데를 샀는데 이게 새로 나온 거거든요. 요거 한번 뜯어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구성품이 이렇게 왔는데 이게 비데고 요건 실리콘 패드 같은 게 있고요. 요거는 아마 목욕할 때 같은 때 여기 뭐 샤워기도 꽂고 이렇게 하라고 좀 더 연장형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가 제가 일반 반비데 말고 와디즈에서 요거를 샀는데 와디즈에서 산 이유가 이게 가장 최신 버전이거든요. 여기 밑에 이렇게 엉덩이 받침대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기존의 치코 반비데는 여기로 애기들이 엉덩이가 많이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가 추가된 새로운 버전으로 구매를 하느라 와디즈에서 구매를 했고 제 돈 재산으로. 그리고 저는 세면대 사진 찍어서 문의를 해보니까 요거 좀 긴 다리가 필요하다고 해서 짧은 추가 다리가 원래 두 개가 기본이고 긴 다리까지 추가를 해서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와디즈에서 펀딩을 한 거라서 그 사은품으로 주더라고요. 오늘 두 번째 택배는 가습기인데요. 뭐 많이들 알고 계시는 제로웰 가습기를 샀어요. 요거를 왜 샀냐면 저희 집에 윤난텍 그 초음파식 가습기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책을 읽다 보니까 그 초음파식 가습기도 결국에는 아기한테 안 좋더라고요. 저는 세척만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 수돗물 속에 있는 미네랄이 아기한테 안 좋을 수 있고 그거를 제거한 물을 쓰면 또 세균 문제 때문에 결국 초음파 가습기도 완벽하게 안전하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가열식은 화상위험 되게 무섭더라고요. 그 사례들 찾아보니까 그 엄마들도 잠깐 사이에 그런 사고들이 발생한 거니까 절대로 안심할 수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화식 가습기를 사야겠다고 마음을 먹었고, 기화식 가습기 종류가 진짜 많은데 뭐 벤타, 퓨리케어 뭐 등등등 샤오미 뭐 등등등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 전부 다 그 디스크로 되어 있어요. 그런 가습기들 전부 다. 근데 그 디스크를 빼서 세척하는 게 너무 힘들고 그거를 보통은 이제 가습기에 넣어서 세척을 하면 좀 편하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 가습기, 아니 그 디스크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거를 식기세척기에 넣었을 때 또 그게 안전하냐? 이거는 또 모르겠다는 거죠. 근데 이 제로웰은 안에 그 필터 같은 게 디스크가 아니고 폴리로 된 필터로 돼 있어가지고 그거를 기화를 시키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일단 세척도 쉽고 빨래 그냥 돌리면 되니까, 미세 플라스틱 이슈가 좀 걱정된다고 하면 그냥 세탁기 안 하고 손으로 조물조물 해도 되니까 이게 관리면으로나 안전면으로나 제일 낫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얘를 샀고, 가격도 얘가 제일 싸고 좋아요. <laughs> 그리고 얘는 심지어 수면 모드가 있어가지고 소리가 조금 적게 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얘를 샀어요. 지금 거의 여름이 가까이 다가오는데 얘를 산 이유는 여름이 가까이 다가오는데도 저희 집이 약간 건조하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그래도 비상용으로 짱이 오기 전에 가습기 하나를 두긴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얘를 한번 샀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응.
어디서 봤는데?
아, 이거 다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다 과일 똑같아.
응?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응.
잠깐, 잠깐. 맞아?
응.
어! 와우, 엄청 잘 익어 보인다.
이거 버려야지.
잠깐, 아니, 잠깐만. 이렇게 수박처럼 뭔지 알지? 수박 이렇게 들고 먹을 때 그렇게 잘라줘. 너무 잘한다.
응.
생각보다. 잘한다. 되게 거침이 없네, 사람이.
어? 이거 망설일 게 뭐 있어, 이게. 이게 <laughs> 이런 거를 망설이면 큰일 못해요, 남자는. 남자 이런 거에 거침이 없어, 원래.
요건 멜론 자르면서 할 소리야? <laughs> 심오한 얘기. 아주 좋았어. 여기부터 내가 할게.